아,
아니 오늘 그 방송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예. 아, 딱 가만히 있으면. 그렇죠.
네, 카메라 있으면은 저 자식 저거 저거
이게 기억에 남잖아요. <laughs> 아니, 그래도 뭐, 이건 자기 멋이니까, 무대에서는. 그래요. 어쨌든, 제 점수는요. 네. 네. 아, 멋졌어요, 멋졌어요. 네. 자, 우리 오자토크에 본인의 질문이 채택됐던 분은요, 예. 어, 공연 후에 티켓 부스에서 선물을 받아가시면 돼요. 선물 오늘 굉장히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어, 저희가 우리 배우분들과 함께 저희가 퀴즈를 통해서 여러분께 선물을 엄청나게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우리 주최 측이 선물이 장난이 아니에요. 옆에 다 선물이에요. 다 선물. 보시죠. <laughs> 예. 정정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예. 여러분들께 선물만 엄청나게 준비됐어요. 자, 어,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직접 여기 네 분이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와 관련된 퀴즈를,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와 관련된 퀴즈를 내드릴 텐데요. 각자 준비한 선물이 다릅니다. 예. 어, 바로 문화를 만드는 기업이죠. 씨제이. 예. 제일 잘하는 게 문화라고 진짜로. 예. 씨제이가 오늘 이 콘서트에 오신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각 계열사에서 많은 선물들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예. 자, 정우 씨는 오늘 어떤 선물을 주실 건가요?
예, 저는
예, 어떤 거예요?
저는 이승기 꽃누나 패딩으로 그 유명하죠.
네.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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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네.
퍼스트룩의 패딩 베스트. 네, 준비했습니다.
어, 패딩 베스트, 패딩 조끼.
패딩 베스트.
예. 그리고 또 맛있는 것들을 준비하신 분 계신다고 들었어요?
예. 어, 여기 한번 가주는 순간 멋진 애인 그리고 남편으로 등극할 수 있습니다. 와, 나도 가고 싶다.
여기는?
어, 빕스 응답하라 스테이크 식사권 준비했습니다.
오, 이게 응답하라 식사권이구나. 스테이크 식사권이.
네.
오, 그래요. 자, 그리고 아라 양도.
네, 저는 빵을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예. 네.
어, 바로 사우스웨스트 응답하라 추억의 빵 세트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도, 네, 어, 이렇게 선물이. 자, 도희 씨는요?
네, 저는 아주 푸짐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응답하라 선물 세트가 들어있는 씨제이 원박스, 그리고 제일제당 응답하라 그때 그 맛 세트로 김수현 씨가 모델이죠.
네.
별에서 온 푸딩, 푸딩채 스위트 씨제이도 들어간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여기. 네.
예. 아유, 멘트가 나올 때마다 한 분씩 한 분씩 차례차례 앞에서 그 물건들을 갖다 주시고 계세요. 자, 지금부터 내드리는 퀴즈를 맞추시면 이 선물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문제를 지금부터 드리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 우리 정우 씨의 예, 선물, 퍼스트룩의 패딩 베스트. 예, 요거를 가져가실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손을 들어서 아마 가장 먼저 힘차게 자자자 들어주신 분이 예, 당첨될 확률이 많습니다. 자, 문제 주시죠.
예, 그 쓰레기와 나정의 그 주선으로 이루어진 미팅에는 마산갑부 이 세들이 등장하잖아요.
네.
어, 미팅 중에 나온 인물이 아닌 사람은 누구일까요? 보기 드릴게요.
미팅 중에 나온 사람이 아닌 사람입니다. 아닌 사람.
일 번 무학소주 아들, 이 번 몽고반장 아들, 삼 번 시민극장 아들, 사 번 호화 양과 아들.
자, 아닌 겁니다. 아닌 거. 자, 정답 아시는 분들 손 들어주세요. 예. 자, 자, 자. 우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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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 뭐라고 쓴 거지? 어, 응답하라 정우. 그 노란색 들고 계신 분. 자, 정답은? 삼 번이 뭐예요? 호아양과 아들? 호아양과 아들? 정확히 얘기해 주셔야 돼요, 정확히. 정답이에요, 정답. 예, 사 번 호아양과 아들. 그러면 무학소주 아들, 몽고간장 아들, 시민극장 아들이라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아, 그래요. 자, 어, 끝까지 다 보셨어요, 드라마?
선물로.
예, 오, 다 보셨네. 첫 번째 문제, 정우 씨 문제 맞추셨어요. 선물을 정우 씨가 직접 직접 되겠지만은 우리 저희 또 도와주시는 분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트룩 패딩 베스트.
예. 정우 씨의 왼쪽 손. 예. 정우 씨 직접 직접 예. 예, 왜냐면 우리 도와주시는 분이 주기 때문에. 자, 정우 씨가 직접 여러분 달려주시면 안 돼요. 자, 자, 오, 네. 자, 정우 씨 잘 올라오세요.